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목사님하고 인사할게요. 샬롬. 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쁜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주님 예배 받으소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주님, 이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깊이 예배하는 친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힘입어서 한 주 동안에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혹시라도 아픈 친구들 있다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질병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 정말 부모님들 가운데 그들의 가정에 있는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급한 소식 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사업터를 지켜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모든 환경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볼 거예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목사님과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오늘 말씀 제목은 짠, 분별이에요. 따라해보세요. 분별, 분별. 그래요. 분별이 뭐죠? 네, 조금 어렵죠? 어, 감별, 분별 이런 말이 있는데 먼저 그러면 퀴즈 내볼게요. 커피 감별사는 뭘 하는 사람일까요? 커피 감별사. 그렇지. 커피랑 어, 그런 여러 가지 여러 나라의 커피들을 맛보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어느 나라 커피고 이게 어떤 맛을 내고 어떤 향을 내는지 감별하는 것을 커피 감별사라 그래요. 그러면은 위폐 감별사는 뭘까? 위폐 감별사. 위폐가 뭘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돈을 감별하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 돈도 그렇고 외국 돈도 그렇고 이게 진짜 돈인지 가짜 돈인지, 어, 가짜 돈이 어떻게 다른지를 뭐 이렇게 자세하게 보는 뭐 현미경 같은 거로도 보고 만져보기도 하고 검사도 해서 가짜 돈을 구별해, 구별해내는 직업이 바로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이에요. 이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구별해야 될 것들이 있고 감별해야 될 것들이 있어. 우리가 제일 많이 구별해야 될 게 뭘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사탄이 주는 마음을 잘 구별해야 돼요. 어떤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고 사탄이 주는 마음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을 끝까지 꼭 들어야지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게 사탄이 주는 마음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구별할 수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누가 나와요? 요즘에 계속 누가 나오고 있어요? 다윗이 나오고 있죠? 어, 이 다윗은 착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이기도 하면서도 나쁜 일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을 어, 한번 분별해 볼 때에 다윗은 착한 사람일까? 나쁜 사람일까? 고민이 되겠지만 목사님이 내린 결론으로 볼 때에는 다윗은 착한 사람에 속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내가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한번 구별해봐야겠다 싶으면은 내가 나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하는가 안 하는가를 한번 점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목사님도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어요. 여러 사람들 많이 만나봤지만 정말 마음에 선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사람들이었어. 그리고 자신의 죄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가 잘못했다고 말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빨리 인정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다윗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인구조사를 해요. 근데 이 인구조사는 하나님께서 해라라고 허락하실 때만 해야 되고 정말 특별하지 않을 때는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인구조사를 하면서 이 왕이 자기가 스스로 아, 내가 이만큼의 많은 백성들을 거느리고 또 잘 먹여 살리는구나 라고 하면서 자신을 스스로 높일까봐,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을 높일까봐 위험한 거기 때문에 인구조사는 웬만해서는 해서는 안 돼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혼내시고 싶으신가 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셨다 그랬어요. 화가 나셨나 봐. 왜 화가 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다윗이 여러 전쟁에서 막 승리하잖아. 근데 이 여러 가지 전쟁들, 그 다음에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해주세요라고 납작 엎드려서 기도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기도하다가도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걸 금세 잊어버려요. 왜 그럴까? 그게 사람의 특징이에요. 목사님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지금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고 지금까지 한 사십 년 가까이를 정말 인도해 주셨는데 가끔 가다 잊어버려요. 아, 내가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아, 그래도 나는 열심히 살았으니까 라고 하면서 나의 열심히 함을 자꾸 드러내고 싶어요. 그 욕심이라고 그러지. 욕망이라고도 하고. 그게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키세요. 그리고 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도록 만드세요.
자, 요압을 불러요. 요압 장군 저번에 배워서 알죠? 요압 장군이 다윗한테 와요. 그리고 요압 장군에게 인구조사를 해봐라 라고 시키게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때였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좋아서 하게 하신 게 아니라 정말 이 상황에서 인구조사를 하면 안 됐어. 근데 다윗은 하나님께 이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받지 못한 그런 실수를 했어요. 인구조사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생겼을 때 빨리 하나님께 가서 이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까? 아니면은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까? 이건 잘못된 마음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엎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묻지를 않은 거예요. 그냥 마음에 그런 아, 인구조사를 좀 해볼까라는 마음이 막 생기니까 그냥 요압에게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해요. 그때 든 마음이 자신의 능력을 한번 검증하고 싶다. 내 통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내 군사는 얼마큼 있는가? 라고 자기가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쭉 진행을 하게 돼요. 막 조사를 하게 돼요. 너희 집은 몇 명이고 군사는 몇 명이고 조사를 하게 돼요. 그리고 막 이렇게 조사를 하러 다녀서 드디어 다 끝나게 돼요. 근데 다윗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무릎 꿇고 있어요. 뭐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드디어 자기가 했던 것이 잘못된 행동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좀 늦은 것 같죠? 어, 좀 늦긴 늦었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이게 조금 마음에 걸려. 그리고 아닌 거를 알고 있어. 그럴 때에 바로 점검을 해야 돼. 가까이에는 누가 있을까? 우리를 믿음으로 삶으로 인도해주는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 돼. 엄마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 금방 답이 나와. 근데 정확한 답을, 진짜 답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음에 평안한 마음을 주실 거야. 그러면 그건 오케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응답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기도할 때 평안한 마음을 주시면 그것은 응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마음에 만약에 기도했는데 편안한 마음을 하나님께 주셔. 그러면은 오케이, 괜찮아 해도 괜찮은 거야. 근데 만약에 기도를 계속 하는데 마음에 불편해. 아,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안 좋아하시는 마음 같아. 그러면은 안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다 끝나고 나서 이렇게 엎드리지 말고, 다윗은 정말 인구조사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엎드려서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진행시키면서 결국에 다 끝나고 나서 아, 하지 말걸 이라고 후회를 하게 돼요.
아, 하지 말걸. 근데 이미 한 거야. 아, 하지 말걸. 근데 이건 좀 늦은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친구가 너무 미워갖고 친구를 왕따시켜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어. 그럴 때에 이걸 해도 될까 안 될까를 하나님께 먼저 여쭤보거나 부모님께 여쭤봤어. 그러면은 뭐라 그러실까? 하지 말아라 라고 해서 안 하게 될 수 있어. 근데 안 물어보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친구를 왕따시켰어. 근데 이 친구가 너무너무 힘들어갖고 막 학교까지 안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던 것 같아요 라고 회개하면 그 친구의 영혼은 이미 많이 상해버렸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잘못에 대해서 꾸짖으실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한 명의 인생을 너무나 망쳐버렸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가운데 만약에라도 누군가 내 옆에서 친구를 왕따시키거나 잘못된 행동을 하려고 하는 친구가 보인다. 그러면은 바로 선생님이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물어봐야 돼. 그리고 깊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정말 제가 하는 이 행동이 맞는 행동일까요? 물어봐야 돼. 저 친구가 지금 저 친구를 왕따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맞는 행동일까요? 물어봐야 돼. 근데 아닌 것 같아. 마음에 막 요동쳐 아닌 마음이. 그러면은 용감하게 그것을 멈출 수 있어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 근데 멈추지 않고 그것을 계속 이어가서 결국에 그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어쩔 수 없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만약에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얼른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수밖에 없어. 화가 나시는 거야. 기회를 분명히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주셨는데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가운데 혼내셔. 분명히 마음에 분명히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 다윗은 그렇게 엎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하지 말아야 되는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때 누가 와요? 갓이라는 어, 선지자가 와요. 그래서 선지자 갓은 이 인구조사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거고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라 라고 말해요. 첫 번째는 칠 년 동안 막 땅이 갈라져 있죠? 기근이라 그래요. 농작물이 자라지 않고 먹을 것이 없는 칠 년 동안이나 그 기근을 주는 그러한 벌이었어요. 두 번째는 세 달 동안 왕이 원수에게 쏙 쫓기는 거야. 세 달 동안 왕이 원수들에게 쫓기는 거야. 죽을 수도 있거든.
우리 친구들 이거 죽을 수도 있는 이거를 자기가 죽을 수 있는 거를 결정할 수 있을까? <laughs> 그래요. 세 번째는 이스라엘 전체에 저기 뭐예요? 바이러스, 전염병이 돌게 하는 벌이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바이러스가 도는, 전염병이 도는 세 번째 이 벌이 내려지게 돼요. 정말 안타깝죠? 네. 목사님도 너무 안타까워. 코로나 기간이라 그런지 더 이 말씀 묵상하는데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었겠죠? 네. 우리 친구들도 빨리 돌이키지 않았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죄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빨리 감지해서 돌이켜야 돼요. 혹시나 나쁜 행동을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될 얼굴이 누구일까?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뭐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나쁜 행동을 할 때 문을 걸어 잠그고 누가 안 보겠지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 어느 곳에나 다 계세요. 어디서나 계실 수 있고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할 수 있어요. 마귀는 그렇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느 곳에나 다 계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도 계시고 교회에도 계시고 너희들 집에도 계시고 학교에도 계시고 너희들 방에도 있는 거야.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는 너희들과 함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나쁜 행동을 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지금 이곳에 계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 순간이, 그 생각이 번쩍 들면은 멈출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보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와, 나와 지금, 지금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 함께 계신다고, 지금 함께 계신다는 생각을 늘 가지면은 우리가 하던 나쁜 행동들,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 하지 말아야 되는 언어들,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할 수 있겠지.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조금씩 자신을 훈련시키는 성화의 과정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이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되거든. 그래서 만약에 그런 순간이 왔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이런 이런 나쁜 짓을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얼굴이 떠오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해야 돼. 그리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 내가 이러한 일들을 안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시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바꿔주실 거고 환경을 또 바꿔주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그냥 기도만 하면 안 되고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꼭 읽어야 돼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말씀이야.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목사님이 일 절만 읽었어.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뒤에 있는 말씀도 쭉 읽어봐야겠지. 목사님이 그냥 풀어서 이야기로 설명은 해줬지만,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아, 이런 내용들이 더 있구나. 아, 목사님께서 이런 내용들은 생략하셨구나 라고 하면서 읽어야 돼. 성경을 읽어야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전해주는 말씀만 듣고 일주일 동안 그냥 끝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오늘 너무 길어서 못 읽겠어요. 그러면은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두 절, 세 절씩 나눠서 일주일 동안 읽어가는, 그래서 하나님과 조금씩 조금씩 소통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만 더 이해하고 어떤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 사탄이 주는 마음인지 분별하며 또 오늘 앞에 말씀했던 것처럼 감별하는, 정말 잘 구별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귀한 예배가 정말 우리 친구들이 그냥 영상으로 드린다고 그냥 대충 옷 입고 그냥 눈곱도 안 떼고 세수도 안 하고 와서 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닌 소중한 예배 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엎드려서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작은 두 손 모아 틀어주세요. 우리 마음을 모아서 같이 찬양할게요. 음원 맨 밑에서 두 번째 있어요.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찬양할 수 있는 친구들은 두 손 모아서 찬양하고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아멘. 우리 예물 드린 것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별이라는, 분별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단이 주는 여러 가지 꾀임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떠올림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이것이 잘못된 것이면 빨리 멈출 수 있도록, 다윗처럼 그냥 그것을 진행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빨리 구별하여서 멈출 수 있는 그런 용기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렸사오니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전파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들 가운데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여 우리 부모님들의 사업터와 생업 현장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어려움 겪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시는 은혜가 이제 주 안에서 주님 주시는 마음을 잘 구별하고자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